버테랑 파워! 이게 뭐야 이게, 이 촌스럽게 이제. 하하하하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버테랑입니다. 하하. 자, 여러분, 오늘은 버테랑 시즌1의 전설 배천길 기사님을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이야, 일단 문 열어봐. 아, 맞다, 오이가 죽어서 안되죠. 자, 그럼 여러분 쇼, 문 열어라. 얍, 짠. 자, 이렇게 문이 열렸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인터뷰 하실 분은 배천길 기사님 되겠습니다. 자, 배천길 기사님, 어이? 어디 가셨지? 뭐야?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버테랑입니다. 예, 저는 시즌1의 버테랑이고요. 이렇게 우리 버테랑님이 또 저를 인터뷰를 하러 와주셨어요. 그동안 저를 많이 사랑해 주셨는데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제 저희가 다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데요. 제가 하는 게 아니고요. 이제 새로운 버테랑님이 나오셔서 버테랑님께서 재미있게 영상을 찍어 주실 겁니다. 버테랑님 궁금한 거 있으세요? 버테랑님 대답해 주세요.
네.
버테랑님 앞으로 좋은 영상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버테랑 파워! 이 사람 어디로 사라졌지? 뭐야? 어? 지금 사라져버렸네? 이 버테랑님이 아, 여러분, 근데 내가 실수로 이 새로운 버테랑님 얼굴을 안 보여드렸습니다. 그래서 다시 왔습니다. 제가 새로운 버테랑님 얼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버테랑님 대답해주세요. 자, 버테랑, 우리 새로운 버테랑님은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새로운 버테랑님 누구?